네, 고기압과 저기압에 대해서 설명하겠는데요. 고기압은 주변보다 기압이 높은 곳을 고기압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네, 고기압이 되려면 여기에 공기 입자들이 많이 모여있게 되는 거예요. 공기 입자들이 많이 모이려면 하늘에 있는 공기가 아래로 떨어지는 거예요. 에어컨 바람처럼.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하강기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떨어진 다음에 이 고기압에 들어온 공기는 밖으로 나가는데 지구 자전 때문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불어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주위보다 기압이 높은 곳으로 있는 고기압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시계 방향으로 불어 나가는 구조를 하고 있다. 그리고 고기압 주변에는 하강기류가 발생하고, 그러니까 하강기류가 발생하니까 위에 떠있는 물방울들이 사라지면서 밑으로 내려오니까 구름이 사라지죠. 구름이 사라지면서 고기압 중심은 맑은 날씨가 유지가 됩니다. 저기압은 반대인데요. 저기압은 기압이 주변보다 낮은 거예요. 왜 낮아졌는지를 생각하면 돼요. 이 아래에 있는 공기가 지표면이 가열되면서 위로 상승합니다. 상승하고 고기압과 마찬가지로 밖에 있는 공기가 이 안쪽으로 이렇게 불어 들어옵니다. 이제는 저기압은 바로 들어와요. 들어오기 때문에 바람이 저기압 쪽으로 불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주위보다 기압이 낮은 곳을 저기압이라고 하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불어 들어오네요. 그쵸? 중심기류는 상승기류죠. 그러다 보니까 상승하니까 이 위에서 뭐가 만들어지겠어요? 냉각되면서 구름이 만들어지겠네. 그래서 저기압 중심부에서는 구름이 만들어지고 보통 흐리고 비나 눈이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바로 고기압과 저기압 차이점이에요. 기억해 두시고요. 정말 중요한 이제 온대 저기압인데요. 자, 온대 저기압을 이렇게 보면 다시 한번 그림으로 선생님이 그려주긴 할 텐데, 온대 저기압은요, 온대지방에서 잘 발생하는 저기압이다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뭘 온대 저기압이라고 하냐? 이 중심은 저기압이에요. 중심은 저기압인데 이 앞쪽에는 온난전선이 발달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기압의 뒤쪽에는 한랭전선이 뒤따라오고 있는 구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요거 이제 위에서 바라본 모습이거든요. 위에서 이렇게 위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얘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우리가 옆에서 바라본 모습을 한번 그려보면은 어떤 모습이 되냐면, 바로 여기와 여기를 한번 잘라서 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 오른쪽은 온난전선이잖아요. 온난전선은 어떤 구조라고 그랬죠? 바로 누가 따뜻한 공기가 누구를 찬 공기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이런 구조잖아요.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를 타고 이동하는 이런 구조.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층운형 구름이 많이 발생하겠죠. 기울기가 완만하면서. 그러면서 더 넓은 지역에 비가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온난전선의 앞쪽은 이렇게 넓은 구역에 층운형 구름이 생기고, 이게 이거예요. 여기. 예, 층운형 구름이 생기고 여기에는 비가 내릴 것이다 라고 예측이 가능한 것이죠. 그 다음에 요 아래쪽은요, 여기 왼쪽은 오히려 한랭전선이 찬 공기가 훅 파고들면서 적운형 구름이 이렇게 솟구치는 구름이 생성이 되죠. 좁은 구역에 소나기가 내린다고요. 한랭전선. 그러니까 한랭전선은 이 전선 뒷면에 비가 내리고 있는 구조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모양을 생각하면서 앞에 있는 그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우리나라가 있으면 여기가 지금 저기압 중심이에요. 저기압 중심인데 이때 오른쪽은 무슨 전선? 온난 전선이 발달을 했고요. 왼쪽은 무슨 전선? 이렇게 한랭전선이 발달을 합니다. 그럼 이 한랭전선이 발달한 이 지역을 우리가 옆에서 딱 보게 되면 어떻게 된다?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를 파고드는 이런 구조를 하고 있겠죠. 그러면서 여기서 무슨 구름이 생겨요? 적운형 구름이 생기면서 소나기성 비가 내리겠죠. 그러니까 이 A 지역은 지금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이 C 지역을 보게 되면 C 지역은 오히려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를 타고 올라가면서 층운형 구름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층운형 구름이 많이 만들어지겠고 여기는 지속적인 약한 비가 내리고 있는 곳이 바로 C 지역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가운데는 따뜻한 공기가 있고 양쪽에는 찬 공기가 자리 잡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A 지역은 우리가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좁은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고 있고 찬 공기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기온은 낮다. B 지역은 지금 현재 구름이 없죠. 그러면서 기온은 높죠. 왜냐하면 따뜻한 공기가 차지하고 있으니까요. C 지역은요, 넓은 지역에 걸쳐서 지속적인 비가 내리고 있겠네요. 그죠? 기온은 낮죠. 찬 공기가 있으니까. 자, 풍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풍향이 이 C 지역은요, 풍향이 지금 이렇게 남동풍이 불어요. B 지역은 이렇게 남서풍이 불고요. A 지역은 이렇게 북서풍이 붑니다. C 지역은 남동풍, B 지역은 남서풍, A 지역은 북서풍이 분다는 거. 자, 왜 그러냐면 이걸 보세요, 여러분들. 자, 저기압 중심을 보게 되면 우리가 항상 저기압 중심부로는 바람이 어떻게 들어온다 그랬어요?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불어 들어온다 했었죠. 지금 여기에 A 지역이 있는 것이고 여기에 지금 B 지역이 있는 것이고 여기에 지금 C 지역이 있잖아요. 따라서 A 지역은 바람이 이렇게 불어와. 남동풍. B 지역은 바람이 남서풍. C 지역은 바람이 북서풍 이렇게 불어 들어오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 그림이죠. 지금 여기 있는 그림이 바로 뭐예요? 요 그림이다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기억하기 쉬우시죠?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일기도인데, 일기도라고 하는 것은 기온이나 기압, 풍향, 풍속, 고기압, 저기압, 전선 등을 지도의 기호로 표시한 거예요. 근데 시험에서는 여러분들 여름하고 겨울철이 굉장히 잘 나와요. 왜냐하면 여름철은 뚜렷하게 뭐가 있냐면 첫 번째로 여기 장마전선이 눈에 딱 들어와요. 이게 정체전선의 하나인데 바로 장마철에 잘 들어오는 장마전선과 이게 정체전선이죠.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여기 북태평양 고기압이 발달했어요. 북태평양 쪽에 이게 고기압이 있으면 여름이에요. 왜냐하면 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여름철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름철 모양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덥고 습하고 남쪽 지방이 고기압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장마전선이 있다는 거, 요거를 기억하면 우리가 여름철 쉽게 알 수 있고요. 겨울철은요, 여기에 자리 잡고 있는 게 무슨 기단이죠? 시베리아 기단이잖아요. 시베리아 기단. 그렇죠. 이런 시베리아 기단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서쪽이 고기압이고요. 상대적으로 동쪽이 저기압인 이런 구조를 하고 있는 게 바로 겨울철이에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 주변을 보게 되면은 이 등압선이 이렇게 세로줄로 위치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바로 언제다? 겨울이다. 그래갖고 춥고 이런 북서계절풍이 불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이제 봄과 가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좀 아까 봤던 온대저기압이 발달하면 보통 봄이다. 따뜻하고 건조하고 황사나 꽃샘추위가 존재하고, 가을은 별로 큰 일기도만 갖고는 가을은 우리가 추측하기 어려워요. 따라서 가을은 시험에 잘 안 나오고 여름과 겨울이 잘 나온다는 거. 이렇게 해서 2단원을 마무리하게 되겠네요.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여기 하나 안 했네. 온대저기압. 서에서 동으로 이동해요. 왜냐하면 편서풍이라고 들어봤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는요, 지구에서 이렇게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은 우리나라는 이렇게 서풍이 불고 있어요. 편서풍. 편서풍대에 속해 있기 때문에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온대저기압도 이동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